그래서 이게 거의 처음에 시도인데 이거를 어떻게 생각할까 약간 걱정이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혹시 이제 그런 사유로 이태석 이름은 좀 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나온다면 이제 수정을 할 생각이었는데 놀랍게도 요 심의위원회에서도 이런 내용의 수업을 하려면 이태석 신부님의 이름이 들어가는 게 당연히 맞겠다라고 해서 그냥 그대로 원한 그대로 다 통과가 됐어요.
아, 그래요? 네. 네.
그래서 저도 기쁘게 생각합니다. <laughs> 네.
혹시 그 심의 과정에서 그 심의위원분들이 이태석 신부가 누군지는 알고 있었던가요?
네네네. 네. 소개가 필요할 줄 알고 소개 자료도 준비했는데 <laughs> 예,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은 기회다. 특히나 이제 그 심의위원장님이 계신데 이분이 이제 우리 고대 학부 대학을 학부 교육을 교양 교육을 총괄하신 분이거든요.
네.
그분이 저한테 직접 개인적으로 말씀하셨어요. 너무 고맙다고. 이런 수업을 이렇게 개설 신청해줘서.
그래요?